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로나 덕택에 이렇게 만나고 얘기하게 되네요. 영상으로 이루어지는 일이어서 그래도 좀 간단하게 요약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제가 준비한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상임대표 더법입니다. 벌써 눈치채셨죠? 총회 때 모두 함께 하시길 간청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총회를 서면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사전에 자료를 보내드리고 식구들의 의견을 서면으로 여쭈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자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일단 상임대표의 능력과 노력 부족으로 여러 가지 심려를 끼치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미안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더하여 위기가 기회라는 말이 씨가 되도록 해보고자 하는 운영위원들의 절실한 마음으로 특별히 준비한 인드라망 내일 구성과 운영을 꼼꼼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따끔한 질타와 격려와 지지와 제안을 활발하게 펼치셔서 인드라망의 미래가 환하게 되도록 하는 총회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두 손 모아 청합니다. 짐을 덜어드리기는커녕 짐을 더 무겁게 하는 것 같아 대단히 죄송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어찌하겠습니까? 어려울 때 여샤하고 더 마음 내고 뜻을 모아 모두 함께 희망찰 수 있도록 하는 수밖에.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죠? 거듭거듭 고맙습니다. 모두 청안 청락하시기 바랍니다.